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땅 끝까지 가는 과정 중에 사마리아를 통과하면서 거기에서 있었던 두 개의 에피소드 가운데 첫 번째 것입니다. 일명 마술사 시몬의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이 에피소드라고 해서 그래서 그냥 그 과정 중에 있었던 그냥 재미있기만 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원래 그 에피소드라는 그 말이 그렇듯이 이야기는 단지 그냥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 중에 삽입된 하나의 재미있는 이야기만이 아니라 정말 바로 이 복음 전파에 대해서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오히려 더 풍성하게 그리고 아주 감동적으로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복음의 역사는 이렇게 일어나야 한다. 이것이 진짜 복음 전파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복음의 역사는 이렇게 일어나야 한다. 이것이 진짜 복음 전파이다라는 메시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쫓겨났는데 그런 쫓겨났다고 생각하지 않고 파송받은 것처럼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를 했어요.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 말씀과 함께 능력이 나타나니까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정말 그를 따르게 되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가 말한 대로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그 사마리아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마술사 시몬이었어요. 마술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동안은 자기가 그 사마리아의 영적인 어떤 그런 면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던, 가장 영향력이 있는 위치에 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시몬이 빌립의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모든 걸 보고 나서 완전히 꼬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빌립을 따라다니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때 예루살렘 교회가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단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갖다가 파송하죠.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왔어요. 와가지고 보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안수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말이죠, 성령 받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예수 믿고 세례받은 사람들 중에서 아직 성령 못 받은 사람들이 기도해 주니까 성령을 받는데 이 장면이 시몬에게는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동안 빌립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더 고수가 있었다. 이런 거죠. 이거 정말 더 놀라운 일이 있었다 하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러면서 그 순간 이 시몬의 머리가 확 돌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장사 되겠다.
왜냐하면 그동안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해왔기 때문에 금방 알아보죠. 아, 이거 정말 장사된다. 그래서 얼른 뭐예요? 돈을 주면서, 그러면서 사도들한테 이 권능을 나한테도 달라고, 즉 팔라고. 그러면 나도 이제 그래서 내가 누구에게 안수하든지 그 사람이 성령 받는 그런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나한테 이 권능을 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베드로한테 그야말로 된통 혼이 납니다. 우리가 알지만 베드로 한 성격 하잖아요. 그렇죠? 절대 이거 그냥 둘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무섭게 야단을 치는데 그 야단친 이야기가 어쩌면 우리한테도 해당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겸손한 마음으로 20절부터 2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절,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그러자 이 시몬이요 싹싹 빌면서 제발 그 말한 벌이 나한테 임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는 끝이 났어요. 좀 허무하게. 왜냐면요, 그 다음에 시몬이 피를 토하고 죽었다든가 그런 얘기가 없어요. 그냥 끝이 났어요. 자, 복음의 확장과 역사 과정에 있었던 정말 씁쓸한 해프닝입니다. 시몬 정말 엉터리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 그렇게 돈을 줘가면서 그걸 사겠다고 하는 그런 것들, 이게 얼마나 엉터리 같으냐면요, 이 에피소드의 결과 영어 단어가 생겼으니까요. 그게 바로 사이모니즘이라는 것이죠. 혹은 시모니즘, 성직 매매를 말합니다. 돈 주고 성직 사는 거, 사고 파는 것, 사이모니즘, 시모니즘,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 사람 이름에서. 자, 그런데 정말 시몬이 그렇게 문제가 있는, 처음부터 다 잘못된 그런 사람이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요, 너무 하나의 이야기를 가지고 그 사람 전체를 그렇게 평가해버리는 잔인함이 있어요. 즉 어떤 사람이 어떤 실수나 실패하게 되면요, 그거로 그냥 원래 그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해버리는 어떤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사실 그것은요, 우리의 죄악에서 오는 겁니다. 그게 우리 죄성이에요. 아니에요. 비록 시몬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에피소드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지만, 그러나 그의 삶과 생각과 그 신앙과 모든 것이 다 잘못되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오히려요, 말씀을 잘 읽어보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요, 신앙생활의 면에서 그는요 훌륭할 수도 있었다.
어쩌면 그는 정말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다 갖고 있는 사람이다. 심지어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시몬만큼이나 신앙생활 하라고 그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혹시 욕하는 사람 있으면 시몬만큼만 신앙생활 좀 하라고 그래 싶은 말이, 그런 말이 나오고 싶을 만큼 그런 어떤 그런 사람이에요. 우선 그는요, 영적 호기심, 영적 사모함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영적인 호기심과 사모함이 있는 사람이었다. 예, 시몬 그 사람은요, 마술사였다고 그랬어요. 마술하는 사람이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 그에게 영적인 어떤 예민함이 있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먹고 살고 그냥 뭐 이게 다가 아니라 영적인 어떤 세계가 있고 영적인 역사가 있다는 그런 어떤 영적인 민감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예민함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좋은 은사입니다. 게다가 그는요, 빌립이 와서 능력을 행하면서 말씀을 전하자 그걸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사람이에요. 우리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 정말 그걸 들으면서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래서 자기도 세례받고 믿고 또 빌립을 따라다니면서 거기 나타나는 그 모든 표적과 능력을 보고 놀라면서 정말 감탄하면서 그렇게 반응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사도들이 와서 이제 안수기도 하면서 성령 임하는 걸 보자 더 놀라는 거죠. 야, 이건 더 대단하다. 그래서 그 능력을 받고 싶어서 사모하고 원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말해서 이 사람은요, 영적인 호기심과 그리고 영적인 사모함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종종 교회에서 이 영적인 사모함과 열심 있는 사람들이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킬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런 영적인 사모함과 열심, 이 특심한 것, 이거를 잘못된 것으로, 건강하지 못한 것으로, 좀 이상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호기심과 이 영적인 사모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좋은 신앙인이 되는데 정말 필요한 거예요. 사모함이 있는 사람과 사모함이 없는 사람은요, 신앙생활의 진도가 완전히 달라요. 이 영적인 사모함이 없는 사람은요, 아무리 오랜 시간이 흘러도요, 그 신앙이 그냥 그야말로 매일 그 자리 그 타령이에요. 목회하면서 제일 목사님들이 힘든 게 뭔 줄 아세요? 예수 믿은 지 오래됐는데, 막 심지어 20년 됐는데, 그 신앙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할 때 말이죠.
미치는 거예요. 정말 짜증납니다. 아니, 그렇게 오래 믿었는데 맨 그 모양이야. 이건 정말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영적인 사모함이 없으면 그래요. 하지만 영적인 사모함이 있는 사람은요, 예, 물론 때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영적인 성장 속도가 빠르고요, 정말 좋은 신앙인, 능력 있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정말 은혜 받는 자리에 쫓아간다. 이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정말 은혜 받은 사람과 만나고 싶다. 맞는 것이죠, 그렇죠? 영적인 체험을 나도 하고 싶다. 맞죠? 영적인 어떤 그런 부러움과 욕심을 갖는 것 정말 중요한 것이다. 예, 좋은 신앙이 되기 위해서 영적인 사모함과 영적인 호기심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시몬에게는 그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 그는요, 영적인 결단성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영적인 결단성이 있는 사람. 성경에서 시몬을 갖다가 마술사라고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는 그저 별 볼 일 없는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무슨 어떤 공마단에 나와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마술하든지 아니면 말이죠, 무슨 무당 푸닥거리 하는 그런 정도 뭐. 그런데 여러분, 그때 사회는 안 그랬습니다. 그때 사회에서의 마술사라는 것은요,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리더십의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 점을 분명히 해서 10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말이죠, 빌립의 말을 듣고 아, 이게 맞다 싶었을 때 내가 믿겠다고 하면서 세례받는다는 건요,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요즘 보면요, 뭐 사회에서 통반장만 해도 늦게 와서 예수 믿을 때 주저하더라고요. 내가 그래도 통장인데 반장인데 이 나이에 내가 세례받으랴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빌립의 말을 듣고 내가 믿겠다니까 믿고 세례받은 거예요. 영적인 결단성이 없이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런 사람이에요. 이 영적인 결단이라고 하는 것은요, 신앙생활에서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 그래요. 신앙은 결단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게 신앙이 아니에요. 자신을 바꾸기로, 정말 그 변화된 삶으로 자신을 던지기로 그렇게 결단하지 않고는요, 신앙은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게 신앙입니다. 세 번째로 그는요, 영적 권위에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영적 권위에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다. 여러분, 이 영적 권위에 순종한다는 것, 이건 또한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권위에 대해서 반발하고 권위를 부정하고 그런 사람은요, 절대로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신앙은요, 처음부터 어떻게 시작되느냐? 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시작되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그 권위 앞에 스스로 무릎을 꿇음으로부터 신앙은 시작되는 거예요.
신앙의 성장은 어떻게 되느냐? 예, 그래요. 정말 내 상식과 내 생각과 내 감정과 그런 거 볼 때 정말 받아들일 수 없지만, 납득이 안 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뜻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그 권위에 순종해서, 그래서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그러면서 신앙은 성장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권위에 순종한다는 것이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자세입니다. 시몬은 그렇게 권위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예, 세례받으라고 하니까 세례받은 거예요. 내가 이 나이에 세례받으야, 이게 아니라니까요. 그렇죠? 뭐 내가 이 정도 위치인데 그게 아니라 세례받으라니까 받았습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보니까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고 그랬어요. 이 사람은요, 그 전까지는 사람들의 추종을 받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누군가를 따라다닌다는 것, 이거는요 정말 순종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권위에 순종할 줄 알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예요. 그의 태도가 적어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시몬은요, 실수한 다음에 사도들에게 대단히 책망받았을 때 거기에 분노하고 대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도 사도들의 권위에 순종을 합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여러분, 이것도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지독하게 책망받았을 때 정말 대부분의 사람은 다 거부하죠. 다 분노하죠. 그런데 베드로가 그렇게 무섭게 야단쳤는데, 그런데 거기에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이 사도들이 누군지 알잖아요. 예루살렘 왔다고 하지만 전직이 어부였잖아요. 정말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 앞에서 그대로 순종한다는 건 뭐냐? 영적인 권위에 순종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자, 이렇게 신앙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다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좋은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영적으로 어처구니 없이 실패한 그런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 그런 이유가 뭐냐 하는 거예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렇게 실패하게 했을까요? 이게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이런 실패를, 이런 실수를 종종 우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실수와 실패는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할 수도 있다라고 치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런 실패는요, 이 시몬이 했던 이 실패는요, 바로 우리의 삶과 신앙을 다 통째로 날려버리는, 진짜 다 모든 걸 실패로 만들어버리는 정말 그런 심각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것이에요.
자, 여러분, 시몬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기에, 결정을 잘못했기에, 그의 신앙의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기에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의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기도 사도들처럼 그렇게 안수했을 때 다른 사람이 성령 받는 그런 권세와 능력을 갖고 싶어한 그 마음, 그게 잘못됐습니까? 절대로 아니죠. 여러분, 은사를 사모한 것이 문제가 될 수는 없어요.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말한 것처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예, 은사는 사모해야 되는 겁니다. 더 큰 은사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은 은사 받기 원하는 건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은사는 원래 그렇게 사모하게 돼 있는 것이니까. 그럼 뭐가 문제예요? 뭐가 문제입니까? 은사 자체를 사모한 것이 문제가 아닌데, 정말 문제가 뭐냐면요, 그 은사를 원하는 이유가 문제예요. 동기가 문제입니다. 그 은사를 받고 싶어하는 목적이 문제예요. 그리고 그 은사를 받는 걸 추구한 방식이 문제예요. 예, 그는요, 그 영적인 은사를 자신의 능력으로 소유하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인데 자기의 것으로 소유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소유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자기가 영광을 받고 싶어 했어요. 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사람답게 그걸 가지고 돈까지 벌려고 한 사람. 이게 문제죠. 이게 문제예요. 또한 그러면서 그는요, 바로 그 은사를 갖다가 구하는데 어떻게 했느냐? 돈을 주고 살려고 했다는 게, 이게 또 문제예요. 하나님의 선물을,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갖다가 돈 주고 사겠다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접근한 게, 이게 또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고 했는데, 그런데 그의 옛사람이 하나도 죽지 않고 그대로라는 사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었는데 그 삶의 동기와 그 삶의 목적과 그 방식이 하나도 변하지 않고 옛사람 그대로인 것, 이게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이다. 전 여기서 이 마술사 시몬을 보면서, 그의 이야기를 보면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의 모습을 언뜻 봅니다. 모르겠어요. 어느 주석에도 없지만 그냥 저는 느낌에 두 사람의 이야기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결단이 있고, 그리고 뭐예요? 권위를 존중한다는 면에서 이 시몬과 그리고 이 니고데모는 정말 비슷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지만 그렇게 밤에 찾아온 사람 니고데모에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영적인 어떤 호기심을 가지고 그 영적인 어떤 갈망을 가지고 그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게 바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거 아니에요? 다른 얘기 안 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리고 쭉 얘기가 뒤에 또 말씀하신 게 뭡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우리 주님은요, 정말 적당한 변화, 그게 아닌 완전한 거듭남, 즉 정말 자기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박혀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야만이 가능한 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그게 구원의 역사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 부분이 이 시몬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그래요. 시몬에게는요, 좋은 신앙이 될 수 있는 외적 조건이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실제로 정말 예수를 믿었고요, 세례까지 받았고요, 나름 열심히 빌립을 따라다녔습니다. 겉으로 볼 땐 그는 정말 좋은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그의 옛사람이 안 죽었어야지. 자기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게 돼 그는 사실은 전혀 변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는 진정한 신앙인이 아니었던 것이죠. 복음의 역사가 그에게는 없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성경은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복음의 역사는 겉만 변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같이 아직도 옛사람이 그냥 살아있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중요한 순간에 오면 옛사람이 나오잖아요. 옛사람 본성이 튀어나오고 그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이유가 뭐냐면요, 옛사람이 구했던 바로 그 어떤 것들, 그 물질과 그 자기중심과 자기 어떤 그런 자기 이 땅에서 행복과 그런 것들과 욕망, 야망 이런 것들이 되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진정한 복음의 역사는 겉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완전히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메시지예요. 마술사 시몬의 이야기라는 이 에피소드를 소개하면서 성경은 복음이 그렇게 사마리아를 통과할 때 겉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만들고 지나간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접한 모든 사람들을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고.
그래서 정말 그들의 그 옛사람이, 정말 사도 앞에서 그 시몬이 혼나는 장면은 중요한 장면이에요. 그의 옛사람이 복음 앞에 책망받는 장면이니까요. 그 옛사람이 복음 앞에서 부정되는 장면이니까요. 십자가에 처리된 장면이니까요. 그런 역사가 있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요, 바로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면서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어떤 신앙인이냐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너는 어떤 신앙인이냐? 내게 있는 복음의 역사는 어떤 것이냐? 너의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이미 죽었는가? 그렇게 묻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역사니까 말이죠. 마술사 시몬의 이야기, 우리가 절대 그냥 재미있게 웃고 지나갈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이야기예요. 특히 이 시대. 사이모니즘이 판을 치는 시대 아닙니까? 어떤 시대보다도 사이모니즘이 판을 치는 시대 아니에요. 돈과 명예와 어떤 인기와 욕망들이 판을 치는, 그걸 교묘하게 다 위장해가지고 말이 버무려가지고 누가 봐도 뻔하게 자기 욕심인데 뭐 주님의 뜻이라 뭐 주의 영광이다 해가면서 나타나는 그런 것이 판을 치는 시대 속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늘 물어야 하는 거예요. 모든 순간에 말이죠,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혹시 마술사 시몬이 아닌가 라고. 무슨 일 때문에 실망할 때도 물어야 돼요. 혹시 나는 마술사 시몬이 아닌가? 그러니까 실망하지. 무슨 일 때문에 분노할 때도 물어야 돼요. 나는 혹시 마술사 시몬이 아닌가? 옛사람이 안 죽었으니까 열받는 거 아니에요? 모든 이야기 속에서 그렇게 물으면서, 그러면서 십자가 앞으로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진짜 신앙의 모습이니까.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